네, 반갑습니다. 골드터보입니다. 고객님, 아, 오늘 몇 대째 갖고 오신 거죠? 이게 오늘이 아니라 저희 골드터보 몇 대째 지금 장착하시는 거죠?
지금 여, 여섯 대요.
여섯 대인가요?
예.
오늘은 에이치지 삼 점 영 엘피지고요. 네, 지금 장착 후에 시운행 나왔습니다. 저희 여섯 대 알고 효과는 많이 보셨죠?
예.
음, 그리고 지금, 아, 그래서 뭐 효과는 뭐 이제는 뭐 아시잖아요.
예.
근데 지금 어, 이 길 어떠신가요? 주위에 다 이제 벚꽃이 지금 아, 만개인데, 아,
웅장하네요.
차를 앞으로 몇 대도 갖고 오실 건가요?
한 열 대는 될 것 같은데요.
아,
어, 차가 악셀에다 밟는 느낌이 없어졌네.
예, 예. 완전히 기존하고 좀 환, 환, 예, 완연하게 좀 많이 틀리죠?
예. 출력도 좋아졌고. 예.
예, 좀 브레이크를 많이 밟으셔야 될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그 이전에 발을 미리 떼시면 충분히 잘 밀어주니까요. 예, 그거를 좀 활용하시면은 연비에 큰 도움이 되고요.
어, 악셀에다가 부드러워졌어요.
아, 많이 부드러워졌습니까?
느낌이 없네, 이게.
네네.
차가 그냥 훅 튀어나가는데, 살짝 밟아. 힘도 엄청 좋아졌어요.
음. 그건 충분히 느끼셨잖아요.
예.
고객님 해서 뭐 출력이나 연비 뭐 충분히 느끼셨을 테고.
예. 연비가 향상이 많이 되더라고요.
네네.
타보니까. 어, 부드럽습니다, 아주.
어차피 뭐 삼 점 영의 뭐 엘피지라도 출력은 좋긴 한데, 이 터보를 장착하고 뭐 지금 짧은 거리 좀 확연하게 좀 그 비교가 되던가요?
예.
전후가?
차가 소음도 조용하고, 악셀도 부드럽고, 출력도 좋고, 힘도 좋아졌고.
네. 그러니까 대부분 이 출력이 좋다 보니까 가볍고 악셀링이 가볍고 잘 나가다 보니까 대려 좀 많이 좀 밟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
예.
그죠? 많이 밟으시는 분들은 이제 연비를 포기하고, 예, 출력을 찾는 분들.
그래서 저기 딱 느낌이 가스차 같지 않고 휘발유차처럼 이렇게 확 튀어나가는 되게 느낌이 있네요.
아, 예, 예.
어, 부드러워요, 지금. 핸들링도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느낌이 그런가? 핸들이.
아, 좀 더 편해, 편해지신 느낌.
예, 편하고. 어, 일단 이 페달이 되게 가벼워졌어요. 사뿐히 밟아도 그냥 차가 튀어나가네, 그냥.
음. 선생님도 장거리를 좀 많이 그 타시는 편이신가요?
예.
음, 아무래도 장거리 뛸 때 그, 그 악셀리당 이게 좀 가볍다 보니까 피로감이 많이 좀 줄어들 겁니다.
예.
부드러워요, 아주. 악셀 페달이
네.
아주 부드럽네, 이게. 지금. 지금 살짝 밟는데도 뭐 백 킬로미터가 넘는데
아, 지금, 음, 그럼 지금 알피엠은 어떤가요? 이게 지금 전후,
알피엠도 많이 내려갔어요. 한 백이십 정도 내려간 것 같아요.
아, 백이십 정도.
예. 아주 부드러워요. 좋네요, 확실히. 최고입니다, 최고.
네, 감사드리고요.
지금 백이십 밟는데도 느낌이 없어요, 지금.
어, 부드럽게 지금 쭉 잘 치고 나가죠.
예. 아, 부드럽고.
확실히 장착 전후 비교 확실하게 되죠.
예, 확실히 틀리네.
네네.
제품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, 지금.
네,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그 뭐 지인분들 추천하셔서 그때 여섯 대?
예, 예,
여섯 대 왔다 가고 두 대 더 왔다 갔어요. 어, 고객님 성함 대면서 왔다 가셨는데 앞으로도 좀 많이 좀 추천 좀 부탁드리고요.
예, 예, 예.
네, 저희 제품 지금 고객님 이게 몇 번째 갖고 오셨다 그러셨죠?
여섯 번째.
아, 그죠?
예. 아주 좋네요. 느낌이 없어, 이게.
그런 거야. 너무 부드럽게 잘 나가는 거야.
예. 악셀도 안 밟아도 그냥 혼자 차가 이렇게 나가요.
네네네.
느낌이 없네. 참. 이렇게 부드러워질 수가 있나, 차가. 효과가 이렇게 딱 제대로인데, 이게. 전에 차 보니까 연비가 정속주행하니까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늘은 것 같아요.
아, 그 주제는 연비 효과를 보셨고.
예. 예, 제가 기름을 채우고 그 리셋을 하거든, 키로수를 항상 습관이 있어서.
네네. 네.
근데 키로수가 많이 타는 것 같아요.
음.
만땅 넣고 갔는데도.
어쨌든 그렇게 효과를 보셨으니까 매번 그 차 변경하실 때 이렇게 오셔서 장착하시고 하시니까, 예, 감사드리죠.
예, 예, 예. 지금 백이십인데도 뭐 느낌이 없어요, 지금.
음, 편하게 쭉 지금.
예. 차가 그냥 혼자 나가는 것 같아요.
네네네.
예.
네, 저 우측으로 해서 턴해서.
아주 부드러워요.
네네.
이 소음도 떨림도 없고,
음, 그래서 처음에 그 이 차 처음에 뭐 시승할 때보다 뭐 차이가 좀 확연하게 음, 난단 말씀이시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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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음도 더, 예.
많이 감소되고, 네. 진동도 좀 감소되고.
예. 알피엠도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, 지금.
아,
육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
네네.
많이 떨어졌네. 아, 이렇게 악셀하다 느낌이 없는데 예, 쫙, 쫙 빠지네요 진짜.
부드럽게 잘 치고 올라가시죠. 네네.
매끈하네요. 그냥. 휘발유 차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느낌이.
그 다음에 힘차게 한번 밟아줘 보시죠.
아주
물론 뭐 국도긴 한다. 예.
어우, 미사일 같아 차가. <laughs> 부드럽네요 많이. 확실히 악셀하다 이 감각이 느낌이 없어요.
네.
어우, 부드러워요.
이거 매번 그렇게 이제 느끼셔서, 예, 부드러운 걸 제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.
예. 예, 부드러워요. 아주 부드러워요.
네네.
악셀도 부드럽고.
네. 여튼 골드터보 효과 좀 많이 보시고요.
예,
음, 또한 뭐 계속 저희 쪽에서 많이 그 지인분들 소개시켜줘서 오시는데요.
예,
음, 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네, 감사드립니다.